자, 유튜브 PongTV 하창봉입니다. 어, 시즌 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칠월 이십삼일이니까 약 한 십 일 정도 남았겠네요. 어쨌든 저도 이제 더 이제 랭킹 게임을 안 하면 뒤처질 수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점수를 좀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약 한 오천사백 점 정도 되는데 목표는 오천육백 점으로 잡고 깔끔하게 호그덱으로, 어, 호그 창봉덱으로 한번 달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게임할 때는 조금씩 이제 설명을 하면서 중요한 포인트를 잡아가면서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고고싱. 어, 형 열 개까지 감사드리고 형님.
크제이씨 이름님 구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laughs> 형님 근데 약간 백 개를 너무 형이 약간 좀 너무 무리하게 맞춰주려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괜찮습니까? 형이 약간 백 개를 약간 좀, 약간 좀 무리하게 맞춰, 맞춰주시려는 감이 좀 있는데요. 아, 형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이, 괜찮습니다, 형님. 아, 괜찮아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상대방 골렘 같거든요. 골렘 다 부술게요. 야, 암흑마녀 삼 렙이 지금 이 구간에서 설친다는 거는 솔직히 너무 버르장머리 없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인간적으로. 아니, 암흑마녀가 여기 삼 렙이 지금 여기 있는다는 거는 너무 버르장머리 없는 거 아니에요? 아무리 암흑마녀가 좋다지만은 이게는 너무 버르장머리가 없죠. 아닙니까? 통나무 굴릴걸. 아, 굴릴락 하다가 아, 그냥 뭐, 다, 뭐 나오겠나 이거 그냥 나오겠나. 그냥 뭐 나오겠나 싶어 하고 갔더만 그냥. 암흑마녀가 좋기는 좋네요. 이 구간에, 이 구간에서 전설 삼 렙이면은 어디 명함도 못 내밀거든요. 근데 확실히 삼 렙이 뭐 이 정도 점수대 있는 거 보니까 뭐 말도 안 되네.
토네이도 한 번만 더 들면 됩니다. 이제 상대방 막, 이제 필요 없어. 고블린. 그렇지. 그러니까 삼 렙이면은 여기 있으면 안 돼. 쓰지 마. 어디서 그런 카드를 사렙 되고 써. 일억이라는, 하... 아직까지 일 년 안 돼봐서 모르겠네요. 근데 이 방송이라는 것 자체가 진짜 뭐 한방 훅, 그러니까 지금 이게 안, 이게 꾸준히 버는 게 아니니까, 이게 꾸준히 버는 게 아니니까. 아, 형이 연봉 일억만. 아, 형 괜찮습니다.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뭐 집이랑 차만 있어도 뭐 소원이 없죠 뭐.
Let's go.
뭐야 이거, 상대방 센스 있는데? 어, 상대방 센스가 있는데, 센스가? 일로 와봐. 와, 이거는 솔직히 말도 안 된다 진짜로. 아니 이게 왜 말이 안 되냐면,
Yay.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돼버리냐 플레이가. 와. 자, 통나무, 통나무 있죠. 통나무 기억합시다. 상대방 제일 중요한 팁은 뭐냐면은, 형님들 제일 중요한 팁은 뭐냐면, 상대방의 스펠은 무조건 외워야 돼. 스펠은 무조건 알아야 돼요. 숙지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형님들 승률이 올라갈 거예요. 상대방 스펠만큼 중요한 건 없다고 생각해요.
Yay.
뭔데? 적당히 치라. 뭐 하는 건데 지금 박쥐. 아니 박쥐 뭐 하는 거냐? 아니, 박쥐 왜 그렇게 쪼우고 있어? 집에 가지 빨리. 자, 오천오백팔십팔 점.
크제이치 이십육 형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따마 형님 백 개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아유, 백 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 잠시만, 이거 뭔데? 지금 몇 등인데? 오, 순식간에 이거 탑 그거가. 와, 대박인데. 아, 대박인데요? 별풍선 받은 거를 이제 살짝살짝 그 가끔씩 방송 중에 보여주더라고요. 와, 저도 많이 받고 이제 탑급 되면은 아, 그런 거 살짝살짝 뭐 살짝살짝 보여드리고. 하. 얘가 짤짤이 잘 쓰는 애인가? 아닌가? 걔는 한자 이분인가? 모르겠다. 암흑마녀. 아, 가슴 만지는 게 아니라 가슴에 소, 그 닦는 거야. 잘못했다 이거. 아, 잘못했다. 번개 이거 지금 코스 내가 쪼달린다. 뭐든 열심히 하죠. 뭐든 뭐든 열심히 하죠. 뭐 클래시로얄도 열심히 하고, 뭐 밥 먹는 것도 열심히 하고, 뭐 인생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뭐든 열심히 하죠. 이게 들어갈 수가 없는 게 함부로 못 들어간다고 이게. 반대쪽을 찌르자 그냥. 어차피 이거 암흑마녀 내가 그 처리하니까. 아, 이게 정말 싫다 진짜로. 아, 이 박쥐 한 마리 저 세는 거 너무 싫다 진짜. 와, 미치겠다. 와, 돌아보겠네 진짜. 선패가 안 좋았나? 왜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지 이거? 아니, 선패가 안 좋은 건가? 이거 이렇게 게임이 밀릴 게 아닌데.
아닌가? 와, 이거 너무, 너무 일방적으로 밀리는데? 이래 될 게 아닌데, 덱이. 아니, 이거 너무 일방적으로 밀리는데 왜 이러지? 야, 이거 너무 일방적으로 밀렸다. 아무것도 못하고. 뭐 때문이지? 아니, 광부랑은 상관없어. 광부랑은 상관없고, 일렉트로 법사랑, 이거 그거야. 호그라이더 들어갔을 때 일렉트로 법, 아, 형님 또 백 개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스제이치 이육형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정말 미뛰겠네. 아, 어디 갔나? 아, 뭔데? 아휴, 씨. 아, 맛 안 나네, 진짜, 씨. 코스트 한 세 개, 두, 한 세 개 차이. 아, 맞아줘. 안 맞아주네, 씨. 한 대 때리려고 열심히 했다, 진짜. 자이언트 안 오나. 상대 뭐하노? 정신 안 차리네. 글쎄다, 씨. 상대방 정신 안 차리는데, 지금? 어? 아, 좀 무슨 덱인데, 지금. 아, 설마 번개가. 그렇지. 아, 번개네. 아, 속였지. 일로와. 속였지.
두 princess. 그렇지. 어, 하객진. 안돼, 죽어. 어, 죽어. 어, 내 princess 소중하다. 갑니다. 초반에 패가 꼬여가지고 약간 좀 힘들 뻔 했는데 덱 상성이 워낙 좋아가지고 제가 오늘 아 유튜브 작업에서 제가 올려드릴게요. 자, 찔러볼게요. 절단할 뻔했죠. 상대방이 광부 미니언 패거리. 저게 무서워. 저거를 조심해야 돼요. 저거를. 자, 그 통나무 있고요. 스펠 체크는 무조건 해야 돼. 자, 상대방 총사인가? 총사 같네요. 자, 번개 써주겠습니다. 광부 있으니까 힐은 없고, 광, 광부 있으면 힐은 없고. 자, 힐 총사 총사 구분할 때는 광부의 유무도 좀 괜찮아요. 광부 있으면 힐이 절대 있을 수가 없고, 근데 광부가 없으면은 이제 힐 총사 좀 의심해봐도 되고. 아프네 이거. 상대방 잘하네요. 광부. 아, 그 티모님 세계 팬가입 감사합니다. 상대방 잘하네요. 아, 이건 좀 바보같이 했다. 아, 이런, 이런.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돼. 통나무가 있어서 princess 원래 좀 유리한데 통나무가 있어서 좀 까다롭다. 통나무가 있어갖고. 자, 요거는 princess를 먼저 뽑아주죠. 왜냐면 통나무 날라오면 이제 선패, 선패 돌리려고.
이렇게 되면 선패 돌면서 통나무 한 번 더 굴, 굴리죠. 자, 이렇게 되면 개이득이다. 아, 여기서 한 들어가긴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실수하면 절단난다. 이거 실수하면 안 된다. 자, 이것도 내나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막아주면 끝이 나겠죠. 이제 상대방 코스도 없고 한 대만 때리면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자, 요렇게 해서 오천육백 점. 아, 오늘은 오천육백 점까지 심화해야겠네요. 왜냐면 지금 매칭이 너무 안 잡혀서 오늘은 오천육백이십이 점 요까지 하고 또 전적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 승, 이 승, 삼 승, 사 승, 오 승, 육 승, 칠 승, 팔 승, 구 승, 십 승, 십일 승, 십이 승, 십삼 승. 자, 여기는 무덤 마법을 썼죠. 자, 호그라이더 써서 십삼 승 이 패. 전적 박살나네. 이제 시즌 말 다가오니까, 어, 다시 이제 랭킹전 좀 빡겜해서 빡겜하는 영상을 좀 자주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의 랭킹전은 여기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PongTV 하창봉이었습니다. 빠빠롱.